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함부로 남을 판단하지 않게 될 겁니다. 한 20대 수용자가 여성 교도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쌤, 우리가 운동 좀 가르쳐 줄까? 그리고 30초 후 그 수용자는 바닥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그 교도관이 누구였는지 아시면 충격받으실 겁니다. 대한민국 최정예 특수부대 707 특임대 출신, 5년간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었던 전설의 특전사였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충격적인 반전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으면 지금 어디에서 영상을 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진짜 소름 돋는 장면들이 계속 나옵니다. 2023년 10월 충주여자교도소 새벽 6시 점호 사이렌이 울려 퍼졌습니다. 트리스, 트리스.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발걸음 소리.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다른 교도관들과는 완전히 다른 리듬이었거든요. 마치 군대식 행진곡 같은 정확하고 날카로운 발소리. 강지우 교도관, 32세, 키 167cm, 몸무게 55kg, 언뜻 보면 평범하고 가녀린 여성이었습니다. 차분한 표정, 단정한 헤어스타일, 작은 체구. 하지만 그녀의 눈을 자세히 보면 뭔가 다른 게 있었어요. 마치 언제든 주변을 스캔하고 있는 것 같은 냉철한 관찰력이 담긴 시선. 지우는 6개월 전 이곳에 발령을 받았습니다. 전직은 그냥 공무원이었다고만 했죠. 하지만 진짜 정체를 아는 사람은 소장과 보안과장뿐이었습니다. 사동 20대 여성 수용자들이 수감된 곳이었습니다. 사기, 절도, 폭행. 다양한 죄목의 젊은 여성들 30명이 생활하는 곳이죠. 그리고 그곳에 절대 권력자가 있었습니다. 최서연 24세. 보험 사기로 3년형을 받고 복역 중이었습니다. 키 172cm의 당당한 체격에 카리스마 있는 외모와 리더십 있는 성격. 사동의 다른 수용자들이 언니라고 부르는 실질적 리더, 일명 빵장이었죠. 서연에게는 특별한 취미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교도관들을 길들이는 것. 특히 젊고 만만해 보이는 여성 교도관들을 타겟으로 삼았어요. 새로운 쌤, 점호 시간. 서연이 큰 소리로 지우를 불렀습니다. 교도관님이라고 부르세요. 지우는 차분히 대답하지만 서연은 이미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 교도관님. 그런데 진짜 왜 이렇게 말랐어요? 바람 불면 휙 날아갈 것 같은데? 주변 수용자들이 키득거렸습니다. 유나라 23세, 절도, 오나리 22세, 폭행, 임수진 25세, 사기, 모두 서연의 측근들이었죠. 우리가 운동 좀 가르쳐 드릴까요?
진짜 약해 보이시는데? 그때였습니다. 지우가 처음으로 서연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단 2초간의 눈 맞춤이었는데 서연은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온몸에 경고등이 켜진 것 같았거든요. 마치 위험한 맹수와 마주친 것 같은 느낌. 하지만 다른 수용자들 앞이라 자존심이 그 본능을 덮었습니다. 오, 왜 그렇게 봐요? 무섭게. 서연이 일부러 오버액션을 했지만 속으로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여자, 허세는 아닌 것 같은데? 분명 뭔가 다르다. 그 직감이 얼마나 정확했는지 서연은 곧 뼈저리게 깨닫게 될 테니까요. 그 다음 주부터 서연의 본격적인 괴롭힘이 시작됐습니다. 월요일 아침, 세탁실에서 교도관님, 이거 좀 들어주세요. 20kg짜리 세탁물 바구니를 지우 앞에 툭 떨어뜨렸습니다. 일부러 무겁게 만든 거였어요. 지우는 말없이 바구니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20kg 마치 2kg 드는 것처럼 가볍게 들더라고요. 오, 힘 좀 쓰네? 서연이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지만 곧 더 교묘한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화요일 식당에서 어머, 실수했네. 서연이 일부러 국그릇을 지우의 제복에 엎질렀습니다. 뜨거운 국물이 지우의 팔에 튀었어요. 괜찮으세요? 다른 교도관이 걱정스럽게 물었지만 지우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수요일 운동장에서 교도관님, 배구같이 해요. 서연이 일부러 지우 쪽으로 공을 아주 강하게 던졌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대로 맞았을 거예요. 하지만 지우는 마치 공이 궤도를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몸을 피했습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공을 한 손으로 가볍게 탁 받아냈어요. 어라? 서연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 동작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완벽했거든요. 목요일부터는 더 노골적이 되었습니다. 쌤, 왜 이렇게 조용해요? 남자친구 없죠? 혹시 결혼 못해서 여기 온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재미없어. 좀 화를 내든가 울든가 해봐요 좀. 하지만 지우는 끝까지 참았습니다. 아니, 참는다는 표현보다는 마치 모든 타이밍을 재고 있는 듯 했어요. 선배 교도관 박선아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지우 씨, 너무 당하고만 있으면 안 돼요. 저것들 징벌방도 안 무서워하는 애들이라고요. 하지만 지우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괜찮습니다. 적당한 때가 오면 정리하겠습니다. 적당한 때라는 표현이 묘하게 소름 끼쳤어요. 마치 사냥꾼이 먹잇감을 관찰하는 것 같은. 운명의 금요일이 왔습니다. 오후 2시 30분 운동시간.
수용자들이 운동장에 나와 있을 때였어요. 서연이 드디어 선을 넘었습니다. 교도관님, 우리랑 같이 운동하실래요? 지금은 여러분 운동 시간입니다. 아, 진짜 재미없다니까? 좀 활발해져 봐요, 네? 그러더니 서연이 갑자기 지우의 어깨를 밀었습니다. 장난이 아니라 진짜로 세게요. 지우가 한 걸음 뒤로 밀렸습니다. 어머, 죄송. 실수였어요. 실수. 서연과 그 무리들이 박장대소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달랐어요. 지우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서연을 봤습니다. 그 눈빛을 본 순간 운동장의 공기가 꽁꽁 얼어붙었어요. 최서연 씨. 네, 네. 서연의 목소리가 무의식적으로 떨렸습니다. 지금 뭐 하신 거예요? 그냥 장난이었어요. 장난이요? 지우가 한 걸음 앞으로 나왔습니다. 단 한 걸음이었는데 서연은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섰어요. 제 몸에 손을 대셨네요. 아, 아니 그게 누가 허락했죠? 지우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그 차분함이 오히려 더 무서웠어요. 마치 폭풍 전의 고요 같은. 잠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지우가 바닥에서 작은 돌멩이를 하나 주었습니다. 엄지손가락 크기의 조그만 자갈이었어요. 최서연 씨, 저기 시계 보이세요? 운동장 담벼락에 있는 큰 시계를 가리켰습니다. 거리는 대략 12m. 저 시계 분침이랑 시침 사이에 던져 넣겠습니다. 네? 뭐라고요? 웬? 돌멩이가 날아갔습니다. 정확히 시계의 분침과 시침 사이 작은 틈에 명중했어요. 돌멩이가 시계 유리에 부딪히는 탁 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운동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어떻게 수용자들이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지우가 두 번째 돌을 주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작은 자갈이었어요. 저기 농구대 보이시죠? 백보드 윗부분에 작은 나사가 하나 있어요. 그걸 맞춰보겠습니다. 거리는 10m가 넘었습니다. 딩! 이번에도 정확히 명중하며 팅! 하는 작은 새소리와 함께 돌멩이가 나사에 맞고 튕겨나갔어요. 우와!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때 서연의 측근인 백은영이 갑자기 소리쳤습니다. 뭐야 이거? 지금 우리 언니 협박하는 거야? 은영이 지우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주먹을 쥐고 뒤에서 기습 공격을 시도한 거죠. 하지만 1초, 아니 0.5초도 안 걸렸습니다. 지우는 뒤를 돌아보지도 않고 왼발을 살짝 빼면서 몸을 회전시켰어요. 은영의 주먹이 허공을 가르고 지우의 오른손이 은영의 손목을 낚아챘습니다. 그리고 마치 춤을 추듯 부드러운 동작으로 은영을 바닥에 제압했어요. 으, 악. 은영이 바닥에 엎드려 신음을 내뱉었죠. 손목이 꺾인 거예요. 아프신가요? 지우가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아, 아파요. 뒤에서 공격하면 안 된다고 했을 텐데요. 지우가 은영의 손목을 살짝 비틀어 원래대로 맞춰줬습니다.
그러자 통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어요. 다음에는 정면에서 오세요. 그래야 다칠 일이 없거든요. 그 말에 운동장의 30명 수용자들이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제가 누군지 궁금하시죠? 지우가 운동장 중앙으로 걸어갔습니다. 수용자들은 자연스럽게 그녀 주위로 모였습니다. 무서우면서도 너무나도 궁금했거든요. 제 소개를 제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지우가 제복 상의의 단추 3개를 풀었습니다. 그러자 속에 입고 있던 검은색 티셔츠가 보였어요. 그리고 그 오른쪽 어깨에 방패. 서연이 숨을 삼켰습니다. 작지만 선명한 문신이 있었거든요. 독수리가 방패를 감싸고 있는 모양, 그리고 그 아래 작은 글씨로 707 특임대라고 적혀 있었어요. 여러분, 대한민국 육군 707 특임대 들어보셨나요? 수용자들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대테러 특수부대입니다. 적진 침투, 인질 구출, 요인 암살. 일반인이 상상할 수 없는 임무를 수행하는 곳이죠. 지우의 설명이 계속됐습니다. 저는 5년간 복무했고 해외 파병 3번, 대테러 작전 12번, 인질 구출 작전 7번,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었습니다. 수용자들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매일 새벽 4시 기상, 20km 완전무장 구보 30분 내 완주, 맨손 격투 2시간, 사격 훈련 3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5년간 했습니다. 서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왜 교도관이 되신 거예요? 지우의 표정이 잠시 어두워졌습니다. 가족 때문이었어요. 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혼자 남게 되셔서요. 그래서 저희를 지키는 교도관이 되신 거예요? 네. 사람을 지키는 일을 계속하고 싶었거든요. 그때 임수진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그럼 저희가 지금까지 한 짓들을 다 알고 있었어요. 지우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세탁물 무겁게 만든 것, 뜨거운 국물 일부러 흘린 것, 배구공 던진 것, 뒤에서 욕한 것, 모든 걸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럼 왜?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스스로 멈출 수 있는 기회요. 수용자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선을 넘으셨네요. 지우가 서연을 똑바로 봤습니다. 사람 몸에 손을 대는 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유나라가 앞으로 나왔어요. 저도 같이 벌 받을게요. 언니 혼자 당하게 할 순 없어요. 임수진도 나왔습니다. 저도요. 은영도 아픈 손목을 부여잡고 일어났습니다. 저도 같이 하겠습니다. 서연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교도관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너무 어렸어요. 지우가 처음으로 부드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알아주면 됐어요. 그런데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뭔가요? 저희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저희가 뭘 할지. 지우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첫날부터 알았죠.
최서연 씨가 리더고, 백은영 씨가 행동대장이고, 임수진 씨가 참모 역할, 유나라 씨가 정보 수집 담당이라는 것도요. 어떻게? 교도관은 여러분의 모든 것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수용자들이 진짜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럼 언제든지 저희를 제압할 수 있었다는 거네요? 네. 하지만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왜요? 서연이 물었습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이고 딸들이잖아요. 지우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몇몇 수용자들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에 온 이유가 뭐든 다시 시작할 수 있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지우가 계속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먼저 서로를 존중해야 해요. 약한 사람을 괴롭히는 걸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거든요. 그럼 저희한테 운동 가르쳐 주실 수 있어요? 은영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운동이요? 네. 진짜 강해지고 싶어요. 교도관님처럼요. 지우가 웃었습니다. 제 훈련은 정말 힘듭니다. 견딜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수용자들이 일제히 대답했습니다. 좋아요. 그럼 내일부터 시작하죠. 그 다음 날부터 사동의 풍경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매일 새벽 6시 운동장에서 지우의 특별 훈련이 시작됐어요. 팔굽혀펴기 30개부터 시작. 으악, 힘들어. 포기하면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안, 포기해요. 윗몸 일으키기, 스쿼트, 철봉 매달리기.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격투기는 상대방을 해치는 기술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그걸 어떻게 구분해요? 마음가짐이 다르거든요. 화가 나서 치는 주먹과 나를 지키기 위해 내는 용기는 완전히 달라요. 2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서연이 다른 수용자를 도와주는 모습이 보였어요. 새로 들어온 수용자가 적응하지 못하고 힘들어할 때 서연이 먼저 다가가서 도움을 주더라고요. 괜찮아. 처음엔 다 힘들어. 우리 쌤이 그랬는데 진짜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돕는 거래. 은영은 폭력적이었던 성격이 눈에 띄게 누그러들었습니다. 대신 운동에 집중하면서 긍정적으로 스트레스를 풀었어요. 임수진은 검정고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출소하면 대학 가고 싶어요. 할 수 있습니다. 공부도 훈련이랑 똑같거든요. 유나라는 다른 수용자들의 고민 상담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 사동은 교도소에서 가장 모범적인 수용동이 되었습니다. 6개월이 흘렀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운동 가르쳐 주세요. 물론이죠. 하지만 먼저 어제 본 검정고시 결과부터 확인해 볼까요? 사동 교실에서 즐거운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가 이곳을 교도소라고 생각하겠어요? 서연은 3개월 만에 3kg의 근육을 키웠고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았어요. 선생님, 저 출소하면 뭘 하면 좋을까요? 서연 씨는 리더십이 있으니 사람들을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일을 해보는 게 어떨까요? 정말요? 네, 다만 나쁜 방향이 아니라 선한 방향으로요. 은영은 교도소 안에서 검정고시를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했습니다. 선생님, 저 합격했어요. 축하해요. 이제 대학 입시 준비해야겠네요. 네, 체육학과 가고 싶어요. 선생님 같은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임수진은 출소 후 사회복지사가 되겠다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도 선생님처럼 누군가를 돕는 일을 하고 싶어요. 유나라는 상담 심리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도와주고 싶어요. 그리고 마침내 서연이 가석방을 받아 출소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했어요. 서연이 지우에게 편지 한 통을 건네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선생님이 무서웠지만 선생님이 가르쳐준 건 무술이 아니라 진짜 강함이었어요. 진짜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 지켜주는 거라는 걸 배웠어요. 편지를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도 알게 됐어요. 저는 강한 척했지만 사실은 무서웠어요. 사람들이 저를 무시할까봐, 만만하게 볼까봐. 그래서 먼저 공격했던 거예요. 하지만 선생님을 보면서 배웠어요. 진짜 강한 사람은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걸요. 지우가 편지를 다 읽고 미소 지었습니다. 서연 씨, 앞으로도 연락해요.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꼭 말하고요. 네, 꼭 좋은 사람이 될게요. 서연이 출소한 지 1년 후 지우에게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저예요. 서연이요. 서연 씨, 어떻게 지내세요? 저 지금 청소년 상담센터에서 일하고 있어요. 방황하는 아이들 상담해주는 일이요. 정말요? 대단하네요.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하고 있어요. 아이들한테 화내기보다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먼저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요. 잘하고 있네요. 그리고 은영이도 체육학과에 합격했어요. 수진이는 사회복지학과, 아라는 상담심리학과 갔고요. 모두 자신의 길을 찾았네요. 네, 전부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전화를 끊고 나서 지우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여전히 사동에서는 새로운 수용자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지우는 여전히 그곳에서 교도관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운동 가르쳐 주세요. 새로 들어온 수용자들이 지우를 보며 반갑게 인사합니다. 이제 사동에서는 지우를 무서운 교도관이 아니라 우리 선생님이라고 부르거든요. 오늘은 특별히 뭘 배우고 싶어요? 저희도 돌멩이 던지는 거 배울 수 있어요? 하하, 그건 좀 위험해요.
대신 집중력 기르는 훈련부터 해보죠. 지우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날 저녁 소장실에서 지우를 불렀습니다. 강 교도관, 정말 대단하네. 사동이 이렇게 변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동으로 옮겨서 일해볼 생각은 없나? 문제가 있는 곳들이 몇 군데 더 있어서. 지우가 잠시 생각했습니다. 소장님, 저는 여기서 계속 일하고 싶습니다. 왜지? 아직 할 일이 남아 있거든요. 그 말의 의미를 소장은 곧 알게 되었습니다. 지우는 단순히 수용자들을 변화시키는 것으로 끝내지 않았어요. 그들이 출소한 후에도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며 사회에 잘 복귀하도록 도왔습니다. 서연이 운영하는 청소년 상담센터에는 강지우 장학금이 만들어졌어요. 어려운 환경의 청소년들을 돕기 위한 기금이었죠. 은영은 체육학과를 졸업한 후 소외계층 아이들에게 무료로 운동을 가르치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수진이는 사회복지사가 되어 출소자들의 사회복귀를 돕는 일을 하고 있어요. 아라는 상담 심리사가 되어 교도소를 찾아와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년이 지난 어느 날 네 사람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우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였어요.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뭐료? 모든 건 여러분이 스스로 해낸 거예요. 아니에요. 선생님이 저희를 포기하지 않아 주셨잖아요. 서연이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저희를 보고 어차피 안 될 애들이라고 했지만 선생님은 달랐어요. 나는 그냥 여러분 안에 있는 좋은 면을 봤을 뿐이에요. 그런 눈을 가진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될까요? 은영이 물었습니다. 지우가 잠시 생각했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한 선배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진짜 강한 전사는 적을 죽이는 사람이 아니라 적을 내 편으로 만드는 사람이라고. 우와, 그때는 무슨 뜻인지 잘 몰랐는데 여러분을 만나고 나서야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수진이가 말했습니다. 그게 가장 기뻐요. 지우가 진심으로 웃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조용하고 연약해 보이는 사람도 그 안에는 놀라운 이야기와 강인함을 품고 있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진정한 강함은 힘으로 상대를 굴복시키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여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강지우 교도관은 언제든지 힘으로 수용자들을 제압할 수 있었지만 그 대신 그들의 마음을 바꾸는 길을 선택했어요. 세 번째, 모든 사람은 변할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아무리 문제가 많아 보이는 사람이라도 진심 어린 관심과 올바른 방향만 제시해 준다면 얼마든지 더 나은 사람으로 달라질 수 있어요. 네 번째, 진정한 리더십은 두려움이 아니라 존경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누군가에게 강지우 교도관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비난하고 판단하는 대신 그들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강함이 아닐까요? 현재 강지우 교도관은 여전히 그 교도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새로운 수용자들을 만나며 그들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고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실수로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죠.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이것이 강지우 교도관이 항상 하는 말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늘도 어딘가에서 새로운 변화의 씨앗을 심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가능성을 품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도 누군가에게는 기적을 선물하는 강지우 교도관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감동과 교훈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